안녕하세요. 종민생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방콕 비티에스 아속역 근처에 새로 생긴 신상 호텔 가디나 호텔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. 가디나 호텔의 외관입니다. 팔 층 건물에 총 칠십이 개의 객실로 운영 중인 가디나 호텔은 사성급 호텔과 레지던스를 같이 운영하는 새로 생긴 호텔입니다. 호텔 일 층에 위치한 로비입니다. 택시를 기다리거나 일행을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공간이에요. 호텔 체크인 카운터는 두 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객실층에 올라가기 위해선 엘리베이터 안에 카드키를 스캔해야 객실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아고다를 통해 제일 기본 룸인 superior 룸 일 박 구만 사천 원에 예약했습니다. 제가 배정받은 룸은 육백십육 호 city view 룸입니다. 제일 기본 룸임에도 불구하고 소파와 여유 있는 공간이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문을 열면 바로 옆에 옷장이 있고 샤워 가운 및 우산이 구비되어 있어요. 옷장이 여유 있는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불편함 없이 사용했습니다. 문으로 여닫을 수 있는 옷장이 또 있더라고요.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는 금고와 헤어드라이어도 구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옷장 바로 옆에는 옷을 따로 걸 수 있는 옷걸이가 있더라고요. 다음날 입을 옷을 미리 걸어놓거나 아니면 젖은 옷을 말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짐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하단에도 신발이나 작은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있습니다. 커피를 마실 수 있게 커피 머신과 커피잔, 커피 캡슐, 티백, 봉지 커피, 그리고 전기포트가 구비되어 있고 콘센트 있습니다. 미니바 하단에는 서랍이 있는데요. 서랍 안에는 유리잔이 있어요. 서랍장 옆에는 냉장고가 있고 냉장고 안에는 생수 두 병 들어있더라고요. 미니바 옆으로는 성인 세 명이 앉아도 여유 있는 사이즈의 넓은 소파와 테이블 및 일 인용 소파 있습니다. 테이블 옆에는 룸 안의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일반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 있습니다. 테이블 위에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더라고요. 룸 안에는 삼성 브랜드의 스마트 티비가 있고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핸드폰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침대 있는 공간 또한 여유 있게 넓더라고요.
여유 있는 사이즈의 킹 베드가 있고 침구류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. 룸 안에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콘센트 있어요. 반대쪽에도 조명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콘센트가 있고 리셉션과 통화할 수 있는 전화기 있습니다. 침대 헤드 양쪽 끝에는 독서등이 있어요. 객실의 바닥은 전체 카페트가 깔려있는 게 아니라 먼지가 많이 날리거나 쾌쾌한 냄새가 나진 않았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. 베개는 두 가지 타입으로 세팅되어 있어서 취침 시 원하는 타입의 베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침대 맞은편에는 창문이 있어요. 뷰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창문이 열려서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객실에서 오래 지내다 보면 답답할 때 있는데 그럴 때 창문 열리면 너무 좋잖아요. 화장실 및 욕실로 가보겠습니다. 욕실 및 화장실도 좁지 않고 엄청 넓더라고요. 물 튀는 걸 보호하는 콘센트 보호하는 커버가 있더라고요. 세면에 필요한 어메니티 있어요. 수건은 세면 하단에 구비되어 있고요. 샤워부스 안에 공간도 엄청 넓더라고요. 천장에 매립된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가 있고 벽에는 샤워기의 타입을 선택할 수 있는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. 샴푸와 바디워시, 대용량 어메니티를 제공하고 있어요. GARDINA HOTEL 슈페리어 룸투어는 끝입니다. 그럼 같이 호텔 부대시설 구경하러 가보실까요? 수영장은 일 층 로비 밖에 있습니다. 수영장은 크진 않고 아담한 사이즈이지만 예쁘긴 하더라고요. 수영장 바로 옆에는 자쿠지도 있어요. 헬스장입니다. 헬스장도 일 층에 위치해 있고 로비를 통해 갈 수 있어요. 테크노짐에 운동기구가 있지만 운동기구가 다양하진 않았습니다.
제가 가디나 호텔에서 투숙하는 동안 제일 좋았던 부분은 툭툭 서비스인 것 같아요. 다른 호텔도 툭툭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지만 정해진 시간에만 이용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가디나 호텔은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제가 원하는 시간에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. 지상철 비티에스 아속역과 지하철 엠알티 퀸 시리킷 역 두 군데 하루에 횟수 제한 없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심지어 방콕 시내를 돌아다니다가 호텔로 돌아갈 때에도 이용할 수 있는 게 엄청 편리하고 좋더라고요. 호텔로 돌아가실 땐 픽업 포인트 도착하기 오 분 전에 호텔에 전화하면 직원분이 와주세요. 또한 체크아웃한 이후에 택시를 타려고 힘들게 짐을 가지고 내려갈 필요 없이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아속역에 새로 생긴 호텔 가디나 호텔이었습니다. 다음에는 위치 및 가성비 좋은 이비스 스쿰빗 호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